2월 14일 새벽 예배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9장 하나님 아버지 어둠 밤이 지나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밤이 지나 먼 땅이 떠서 밝은 아침 되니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주 찬양합니다. 만유의 주시여 주님 앞에 비는 우리들에게 힘을 주시옵고 하나님 나라에 한량없는 은혜를 내리어 주소서.
거룩한 아버지, 삼위일체 주님, 구원의 사랑 한량없이 크니 영광의 주 이름 영원토록 빛나사 온 땅에
창조주여 생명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시고 새로운 한날을 맞이하며 하루의 시작을 예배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하루를 맞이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사순절을 시작하는 이 아침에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헌신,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깨어진 세상 속에서 살아가며 여전히 수많은 사고와 사건 그리고 질병 가운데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돌보심 아래 안전하고 자유케 하옵소서. 우리의 삶에서 주님의 시선을 옮기지 마시고 상처난 우리의 몸과 마음도 만져주심으로 회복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주님을 기뻐함이 우리의 능력이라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성실함으로 주어진 삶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강남의 성도들, 그들의 가정과 기업 그리고 일터 위에 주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을 따라 풍요를 경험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한 축복의 통로로 살아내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22절부터 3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라 하더라. 또 아셀 지파 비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간절함으로 기대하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혹시 여러분 이런 간절함과 또 기대함을 갖고 계시는 일들이 있으십니까? 오늘 우리가 본 본문을 보면 일평생 하나님 안에서 그 갈망함으로 그리고 사모하던 것을 이룬 이 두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말씀을 따라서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라는 그 이름이 부여되었어요. 그리고 태어난 지 40일이 되는 날에 이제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정결 예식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들을 보면 예수님께서 완전하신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철저하게 율법에 순종하고 계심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아기 예수님이 성전에 있을 때 그곳에 마침 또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그 필연, 섭리, 주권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그곳에 이 아기 예수님의 이 정결 예식의 증인이 되어지는 이 두 사람이 있었던 것이에요. 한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며 이스라엘의 위로를, 즉 메시아를 통해서 구원을 기다리던 시므온이라는 사람이었고, 또 다른 한 사람은 바로 아셀 지파 이 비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여선지자로 그녀는 예루살렘의 속량을 기다리던 자였습니다. 이 두 사람 모두 예수님의 초림을 기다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분이 오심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위로를 그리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기다렸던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이 두 사람은 메시아가 온다는 이 소식, 이 약속을 붙잡고 갈망함으로 사모하며 기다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 모두 나이가 많고 늙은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이들은 무기력하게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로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갈망함, 그 사모함으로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무도 이들의 예배를 주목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었고 그들의 인생의 중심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이들이 하나님을 향한 그 위대한 소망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그들이 약속을 받았고 그 약속을 붙잡고 그들이 살아갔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예수님을 기다렸기 때문에 시므온은 이 성전으로 와서 정결 예식을 드리던 그 예수님을 단번에 알아볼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누구도 알아봐 주지 않았지만 묵묵히 예배하는 그 자리에서 메시아를 일평생 기다렸던 시므온이 지금 바로 자신이 그토록 기다리던 예수님을 두 눈으로 이제 보게 되었고, 이제 그 아기 예수님을 자신의 품에 안고 이제 그 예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얼마나 기뻤으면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라는 이 고백으로 이제 찬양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므온의 찬양은 평안함과 기쁨이 가득했던 찬양이었어요. 여러분, 그의 찬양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사명, 그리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31절과 32절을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이것을 모든 백성 앞에서 마련하셨으니 이는 이방 사람들에게는 계시하는 빛이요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사명인 것이죠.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리고 누가복음 2장 34절과 35절에서는 이 시몬이 하나님 예수님을 찬양한 이후에 바로 그 어머니 마리아에게 예수님에 관한 예언을 하게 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여러분, 어머니로서 듣기에는 조금 아픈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아들이 사람들에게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된다. 또 그 아들로 인해서 자신의 칼이 내 마음을 찌르는 것처럼, 어머니의 그 마음을 찌르는 것처럼 그런 고통이 있을 거다라는 이 예언은 어머니로서 듣기에는 아픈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예언은 결국 예수님께서 가셔야 할 그 십자가의 길, 바로 십자가의 죽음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머니인 마리아에게 있어서는 큰 고통이고 슬픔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시므온의 찬양과 또 예수님을 향한 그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을 때 바로 이 아기 예수님을 알아본 또 다른 한 사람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여선지자 안나였어요. 여러분, 이 안나는 결혼을 하고 나서 남편과 7해를 살다가 과부가 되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여인들이 12세에서 13세에 결혼을 했으니까, 그리고 남편과 결혼해서 7년 정도 7해를 살았으니까 대략 20대 초반쯤에 이 안나가 과부가 된 것이죠. 그리고 성경은 지금 그녀가 84세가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안나가 홀로 살아온 시절이 60여 년 이상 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보면 얼마나 외롭고 고달픈 인생이었겠습니까? 또 당시의 사회적 약자로 구분되어졌던 이 과부로 이 60년 이상을 살아왔다라면 여러분, 그녀의 인생이 얼마나 고단했겠습니까? 하지만 안나는 절망이나 원망 가운데 그녀의 인생을 살아오지 않았습니다. 성경은요, 이 84세 안나의 삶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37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여러분, 사회적 약자였습니다. 그리고 60년 동안 과부로서 살아오던 이 여인이 여러분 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며 섬기며 살아왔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나이와 환경에 상관없이 주님을 기대하고 갈망하며 바라보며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이죠. 여러분, 안나가 이렇게 지낼 수 있었던 이유도 시므온과 동일했습니다. 그녀도 예루살렘의 속량을 기다리면서 기다리고 예배했던 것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그 일을 행할 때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었고 그 사실을 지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그렇게 정해진 율법에 따라서 정결 예식을 끝내고 이제 예수님은 자신의 마을로 돌아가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몬과 안나는 유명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들의 공동체 안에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었던 그런 위치에 있었던 사람들도 아니었어요. 젊음을 가진 한창 때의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성령을 통해서 주어진 그 약속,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메시아, 이스라엘을 위로하고 예루살렘을 속량할 그분을 기다리며 갈망하면서 성전에서 살아가던 평범한 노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성령이 충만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의 가장 완벽한 타이밍 안에서 주님의 일을 보게 되어지는 은혜가 주어진 것이죠. 평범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아무것도 없는 무미건조한 삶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들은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와서 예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과 소통했고 자신들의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 내어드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때 하나님의 완벽한 그 타이밍에 주님의 영광을 본 것이죠. 주님이 주신 이 갈망함, 이 갈망함으로 그들은 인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인내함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었어요. 주님 안에서 성실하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는 삶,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붙잡고 예배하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힘이고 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몬과 안나는 예수님의 초림을 기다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은 다시 오실 예수님, 바로 재림을 기다리는 자들이죠. 초림을 기다리는 자들이나 재림을 기다리는 자들이나 그 모습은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준비되어지고 좋은 상태일 때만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 아니라 아픔과 고통 속에서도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야 한다는 것이에요. 시므온도 안나도 자신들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좋은 때에 하나님께 나왔던 것이 아니에요. 소망을 가지고 자신들에게 주어진 삶 있는 모습 그대로 말씀을 붙잡고 주님 앞에 나왔던 자들입니다. 오늘 우리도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을 향한 갈망함을 가지고 그리고 말씀을 붙잡고 인내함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할 때, 찬양할 때, 기도할 때 주의 영광을 보는 날이 우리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갈망함으로 인내하며 예배하십시오. 그 예배를 통해서 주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찬송가 385장 못 박혀 죽으신 우리 찬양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못 박혀 죽으신 하나님 어린 양 믿습니다. 죄속함 받고서 이 몸과 맘 드려 간절히 빌 때에 들으소서. 풍성한 은혜로 약한 맘 도우사 열심 주고 날 대속했으니 주 사랑하는 맘 불같이 뜨겁게 하옵소서.
이 세상 어두워 길 찾지 못하니 인도하사 내 슬픈 눈물을 다 씻어주시고 그 밝은 빛으로 이끄소서. 내 생명 꿈같이 이 세상 떠날 때 부르시고 사랑을 베푸사 평안케 하시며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함께 공동기도 제목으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땅 가운데 주님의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공산 정권 아래 고통받고 있는 우리 복역 동포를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국가의 정치적 안정을 위해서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하는 일에 있어서 또 국민들이 한마음으로 화합할 수 있도록 또 북한의 도발 속 가운데서도 여전히 주님이 주실 그 평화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2024년 지경을 넓혀 주소서라는 이 표 아래 예배와 말씀에 감격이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또 사랑으로 하나됨을 이루며 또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지며 하나님의 사람을 키워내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또 이웃과 지역을 섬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외쳐 부르시고 공동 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생명